근데 이렇게 사는 삶에서 행복감을 찾아본 사람들은 나에게 뭐라고 말하자면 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 근데 우리가 이러고 있다고 하여 우리가 돈을 못 버나? 아니잖아.
아니지.
우리가 뭔가 행하는 행동을 하지 않을 때도 뭔가 돈이 만들어지는 우리 나름대로 시스템을 만들어놨어.
그렇지.
지금 또 구독자들 궁금할 거야.
아,
짜잔! 여기는 백양산. 백양산이에요. <laughs>
우리 지금 꼭대기 올라갔다 온 거지?
이거 너무 어색하다.
어색하나?
<laughs> 남편 카메라만 켜면 어색해진다.
아, 어색하지.
안녕하세요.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 편안하게 찍어보자.
아니, 오늘 아침에 8시 30분에 지안이 태권도에 아는 형, 승현이 형 엄마를 우리 지하 주차장에서 만났잖아. 그래서 승현이 언니가 아침부터 어디가? 이렇게 하시길래 내가 언니 저 남편이랑 백양산 가요. <laughs> 이랬더니 승현이 언니가 내한테 세영 동생 너무 부자다. <laughs> 부자다.
부자지.
너무 부자다.
마음의 부자지.
나 이거 오늘 아침에 그 얘기 듣는데 너무 웃긴 거야. 왜냐하면 불과 어제 저녁에 내가 아는 교수님이 전화가 오셨어.
음,
그 교수님 주변에는 정말 부자들이 많아.
음,
우리 부산에서 제일 부자들이 산다는 그 아파트, 40억이 넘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도 계시고, 또 2억이 넘는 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림 수집이 취미시래.
음, 음, 음,
<laughs> 그렇게 주변에 정말 부자들이 많이 지인으로 계신데, 본인이 아는 지인들 중에서 내가 제일 가난하대.
음, 음,
<laughs> 그러면서 내 주변 지인들 중에서 제일 돈 없으면서 제일 행복한 사람, 나를 이렇게 평가하시는 거야. <laughs> 그래서 어제 제일 돈 없으면서 진짜 제일 행복한 방세영, 아 정말 누가 이기니?
오.
이렇게 이야기하셔서 막 웃었는데, 불과 몇 시간이 지나서 오늘 아침에 승현이 언니는 부자다 부자다 <laughs> 부자다. 그러니까 평일 아침에 남편과 함께 뭔가 여가 생활을 즐기러 나간다는 게 일상이라고 하는 사막을 걸어가지 않아도 되는 삶을 말하는 거잖아.
그치. 그 선생님은 출근하는 길이었으니까.
그렇지.
맞아.
근데 그분도 유치원 원감 선생님이시다.
아, 맞나?
그래서 친해졌어. 나 원래 동네 엄마들이랑 안 친해지잖아.
어,
근데 유일하게 인사하면서 만나면 너무 반가운 분이 그 언니야.
음, 음, 음,
함께 유아교육을 20년 한 동지 같은. <laughs>
음,
우리 둘이 에너지도 되게 비슷하고.
음,
근데 오늘 등산을 하면서 문득 무슨 생각이 들었나? 남편 까마 입어.
어, 어,
아니, <laughs> 문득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부부 얼마 전에 같이 니체 책을 읽었잖아.
음,
니체가 인간이라고 하여 모두 인간이 아니고 <laughs> 인간이 있으면 짐승이 있고 초인이 있다고 했잖아. 인간은 그 중심에 있다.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여 모두 인간이 아닌 것이 짐승이 되기 직전의 사람도 있고 초인이 되기 위한 그 길목에 서 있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사람을 어떻게 분류를 했냐면 낙타와 사자와 아이 같은 삶으로 분류를 했어.
나도 그분 기억난다.
기억나지?
어,
낙타는 배신의 동물이래.
음,
나도 낙타의 특성을 잘 몰랐는데 낙타는 갑자기 사막에서 주저앉아서 죽어버린대.
음, 어,
힘든 내색을 전혀 하지 않는데. 그래서 사막에서 진짜 부자들은 낙타를 타지 않는데.
어, 맞아.
오히려 말을 탄대. 왜냐하면 말은 자기 힘든 거 드러낸대.
그렇지.
지치고 주저앉기도 하고 나 더 이상 못 가겠어요 하고 어리광도 부린대. 그러면 주인이 아, 그동안 내가 너를 너무 힘들게 했구나 하면서 물도 먹이고 짐도 좀 덜어주고 한대.
음, 음,
근데 낙타는 아무리 많은 짐을 실어도 아무리 오랜 시간을 걷게 하여도 지친 내색을 하나도 하지 않다가 갑자기 주저앉아서 죽어버린대.
그렇지.
사막 한가운데서.
음, 음.
배신의 동물이라는 거지.
그 연금술사에도 나왔디.
근데 아, 그래.
그 이야기가 나온디. 다큐.
내가 그러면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어. 두 개 조금 이렇게 짬뽕을 시키는 걸 수도 있다. <laughs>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우리 현대인들은, 그러니까 니체의 철학을 재해석한 글에서 우리 현대인들은 낙타와 같은 삶을 산대.
음, 음, 음.
그저 일상이라고 하는 사막을 아무런 불평불만 없이, 아무런 사고 없이, 성찰 없이, 사유 없이 그저 걸어간다는 거지.
근데 우리 그냥 욕심 많잖아.
욕심?
막 돈 벌고 싶고 승진하고 싶고 막 뭐 그렇잖아. 남들 막 이렇게 밟고 뛰어 올라가고 싶고.
그러니까 그런 일상을 향해서만 걸어간다고.
오로지 그냥 목표를 향해서만 간다는 소리인 거네.
그렇지. 뭔가 행함을 하는 거, 행함. 그래서 나는 요즘에 남편이랑 이렇게 평일날 산에 오면서, 아, 일상이라고 하는 사막을 아무런 고민 없이 걸어갔었던 내 삶에서 균열이 생겼구나.
음.
오늘 올라갔는데 남편이 유난히 예쁘게 우는 새 소리를 찍더라.
어, 진짜, 진짜 예쁘더라고.
우리는 그냥 새 소리.
이렇게만 생각했지 새들마다 저렇게 다르게 노래한다는 걸 우린 산을 다니면서 알게 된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전에는 그런 걸 들을 여유조차 없었던 것 같은 것 같아.
그렇지.
음,
그게 존재함으로 사라지는 거지, 지금은.
음,
우리가 일상의 사막을 걸어가면 급여가 나오잖아.
그렇지. 매일을 출근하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뭔가 보상이 주어진다고. 근데 새소리 듣는 것에서는 보상이 주어지지 않아.
없지, 없지.
그걸 만나는 거. 그게 니체가 말하는 초인의 삶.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은 왜 노니 하고 물어보면 너 놀면 돈 줄게 해서 노는 거 아니잖아.
아니지.
너 놀면 물질적인 보상을 해줄게 하는 거 아니잖아.
어,
그냥 본인이 즐거워서 노는 거잖아.
어,
그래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의 삶을 간다는 건 아이 같은 삶을 사는 것이 초인의 삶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음.
남편 가끔씩 무슨 생각해? 44살에 일상이라고 하는 사막을 묵묵히 걸어가지 않는 우리의 삶이 틀렸다고 생각해?
그게 참 40대 초반? 40대를 앞두었을 때, 아, 되게 고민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 이대로 살아도 될까?
불안했잖아.
불안했지.
남들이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고 일상이라고 하는 사막을 걸어나가는 모습을 보며 우리가 뒤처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그렇지. 왜냐면은 남들은 더 앞서가 나가고 있는 것 같고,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나는 뒤처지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나는 해도 될까라는 생각에, 불안했었던 것 같아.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 우리 부부가 찾은 삶의 모습은 뭐냐면 쉬어가면 오히려 지치지 않고 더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어느 날 열심히 달려가는 저 사람들을 따라잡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음,
물론 그 사람들 따라잡겠다 하는 욕심으로 가겠다는 게 아니라 어느 날 우리가 먼저 그들을 앞지르는 날이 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나는 요즘에 남편 이런 생각을 한다. 남들이 만들어 놓은 삶의 기준 있지. 우리가 집단적인 사고를 한다고 하잖아.
음, 음,
의뢰 이래야 한다. 10대들은 의뢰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음,
아이들은 선행을 이 정도는 빼줘야지. 고등학교 가가지고 영어랑 수학을 선행을 미리 빼줘야지 이런 절차를 통해서 이런 대학을 갈 수 있다.
음,
그 다 누가 만든 거냐고.
맞지. 그렇지.
본질이 보이지 않는 뭔가 집단적 사고가 만들어 놓은 그런 개념에서 우리 부부는 벗어나온 것 같기는 해. 그래서 40대는 의뢰 이렇게 살아야 된다. 뭐야? 그냥 한 집의 가장으로서 열심히 돈 벌고 노후를 위해서 열심히 저금하고 아빠는 어찌 보면 조금 희생도 해야 되고.
음, 음, 음. 애들 학원 보내야 되고,
그렇지, 살아내는 거.
어,
원래 40대는 다 그렇게 살아내. 이거 누가 만든 거냐고. 이 집단적 사고 누가 만든 거냐고. 근데 나는 요즘 들어서 그 남들이 만들어 놓은 사고에 내가 균열이 가기 시작했어. 내 사고에 대한 균열.
나도 그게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게 불과 얼마 되지 않았던 것 같아.
우리는 그 안에서 뭔가 우리도 막 더 오르려고 노력하는 삶에서 이제는 내려온 것 같아. 그게 우리 그 책 읽었었던 거. 그 꽃들에게 희망을 책에서 남들이 올라가니까는 나도 따라 올라가려고 하던.
뭘? 어,
근데 왜 올라가야 되는지 목적은 모르겠어. 그저 남들이 올라가니까 우리도 올라가는 거야.
그치. 거기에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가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도 그게 균열이 딱 가기 시작하니까 이게 그게 한번 그때 생각을 해봤어. 왜 균열이 갔지?
음,
생각해보니까 내가 가진 걸 좀 내려놨을 때 그때부터가 균열이 가는 게 시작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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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가지고 있으려고 할 때는 그게 생길 수가 없는 것 같아. 근데 그걸 내려놨을 때,
남편이 말하는 균열이 생기려면 우선 내려놔야 되는 거네.
어,
내려놓으면 균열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균열이 생기게 하려면 잠시 쉬어가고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네.
어, 어, 어. 그때,
또 그 순서도 나랑 좀 약간 다르긴 하네.
그때 네가 뭐 책 읽고 멈추어 섬으로서 뭐 이렇게 하는데 나는 멈추어 섬이라고 니한테 얘기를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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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늘 항상 가고자 하는 섬이 아니라 멈추어 섬에서 잠시 이렇게 쉬어가면서 나를 한번 이렇게 내가 왔던 길을 이렇게 돌아봤을 때 그때 뭔가 나는 균열이 갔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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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균열이 간다는 거 참 좋은 것 같아.
어,
그 방법이 남편은 내려놓고 나니까 균열이 갔고 나는 균열이 가서 내려놨거든.
음,
이 차이는 다를 수 있어.
음.
사람들마다 다 다른 거야.
아, 니는 균열이 가서 내려놓은 거야.
응, 응.
어,
그렇듯이 한 가정에서 같이 사는 우리도 방법이 달라.
어, 맞지.
근데 왜 우리는 대중이 만들어 놓은 그 실제로는 진리가 아닐 수도 있는 그것에 맹목적으로 따르면서 살아가지?
다르지.
그래서 난 요즘 무슨 생각이 드냐면 40대, 50대를 열심히 살고 60대 때부터 쉬어가는 삶을 산다? 나는 그 반대를 할 거야.
음, 어,
나는 인생에서 남편 60과 70대 때 제일 바쁠 예정이야.
아, 나도. 우리가 그렇게 정했잖아. 어, 월,
우리가 순서를 바꿨잖아. 남들이 만들어 놓은 순서대로 가지 않겠다고 우리가 결정을 내렸잖아.
그렇지. 내렸지. 맞지. 나도 똑같이 생각을 했었거든. 60까지 정말 열심히 일해가지고, 원래 내 계획은 59세 12월까지 열심히 일해서, 한 15억 정도를 현금 자산을 만들고, 그걸로 매달 한 400만 원씩 쓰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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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연금이 만들어지게 지는 구조로 만들겠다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그 생각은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남자들이 하는 집단적 사고 아니야?
아, 집단의 사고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열심히 하지. 근데 그걸 이룬 사람은 많지 않아.
그렇지.
그게 되게 신기한 거야.
왜냐하면 다 그 가치에 몰리니까.
되게 신기한 게 그렇게 하는 사람, 하고 싶어서 그렇게 사는데 정작 그런 사람은 없어.
별로 없어.
거의 없어. 봤어? 누가 있어?
난 회사 생활 열심히 40, 50대 때 하여 60대 되기 전에 10억의 자산을 모으고 순자산 15억을 모으고 매달 400만 원이 나오는 연금 구조를 만든 사람을 난 본 적이 없어.
15억. 어.
회사 생활에서.
그러니까. 잘 없는 거야, 그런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거야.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면 그 길로 가도 되거든.
그렇지.
근데 그 길로 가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그러면 그 길이 어쩌면 틀린 길인 거잖아.
틀린 거지. 응.
그러면
잘못된 방향이지.
방향이 잘못된 거지. 물론 그렇게 해서 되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근데 하지만 그렇게 갔을 때 과연 그러면은 내가 성공한 삶인가를 생각해 보면 아, 아닌 경우들이 많은 거야.
왜냐 그 사이에 너무 많은 것들을 놓치고 있을 거거든.
그렇지. 자녀와의 시간, 와이프와의 시간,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없었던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40, 50대 때 그 꿈을 향해서만 그 목적을 향해서만 쫓아가다가 놓친 것들이 너무 많아.
음,
근데 60대 돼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와이프한테 갑자기 친하게 지내자고 해. 우리 이제 같이 산에도 좀 가자고 해. <laughs> 같이 좀 놀자고 해. 와이프 입장에서는 갑자기 지금까지 친하게 지낸 적 없던 남자가 왜 갑자기 친하게 지내재?
음, 음,
<laughs> 근데 나는 지금 인생에서 남편이랑 가장 친하게 지내는 시기를 보내고 있잖아.
맞아.
나는 40대 때 남편이랑 친해지고 지한이랑 친해지고 그렇게 한 다음에 요즘에 확신이 드는 건 난 평생 남편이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어.
아, 나도.
그리고 우리는 60대, 70대 때 남들이 쉬어간다고 말하는 그때, 근데 그때 그 사람들 진짜 쉬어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이러니한 거야.
진짜 마음 편하게 쉼이 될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달려가는데 그때 정말 진정한 쉼을 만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살기로 결정했잖아.
그렇지. 그때 돼서야 삶에서 내가 너무 많은 것들을 놓치면서 달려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순서를 바꾸어. 지금 아이와 함께 있어줘야 되는 시간에 기꺼이 함께 있어주고, 남편이랑 내가 60, 70대, 80대 때 무엇을 하면서 살 수 있을지, 내가 무엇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지금
음,
찾아서 남편이 말한 쉬어가는 섬에서 지금 사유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나를 만나고 있어.
나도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고 만나고 있는 거에 되게 되게 감사하고 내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사실 요즘에 좀 많이 드는 것 같다, 진짜.
응. 아까 승현이 언니가 부자다, 부자다, 세영 동생 부자다 하는데 <laughs> 언니 저 부자 아니에요 라고 말하지 않았다. 왠지 알아? 나 진짜 부자거든.
어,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부자 동생 맞습니다. 막 그랬어. <laughs> 그럼 남편 내 삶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아니?
마음의 부자가. <laughs>
난 이제 알아. 내가 돈이 얼마 있어야지 내가 부자 풍요로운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지 내가 풍요로워진다는 걸 난 찾았어.
음,
저 강아지 우리 촬영하는데 너무 떠든다.
맞지? 쟤 왜 짖고 있는 거지?
근데 비둘기를 봤어.
아,
근데 저 비둘기는 걔들이 저렇게 짖는데도 도망도 안 가.
아, 맞네.
<laughs>
야, 그래, 참, 우리 이렇게 등산 와가지고 또 앉아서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 찍고, 저 강아지 막 짖고 하고, 옆에 비둘기 지나다니고 하는 게, 이게 참 되게 자연스럽기도 하고, 그동안 이렇게 바쁘게 산다고 이렇게 보지 못했었던 그런 시간들. 이 시간이 그냥 우리는 사실 시간을 잡아놓을 수가 없잖아. 붙잡을 수가 없잖아.
음, 음,
제어할 수도 없고. 근데 우리가 이 영상 찍고 이야기하고 하면서 이 시간들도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 예전에 나였으면 되게 이 시간이 즐겁지 않았었던 것 같아.
음, 음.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지. 끊임없이 뭔가 해야 될 것 같잖아.
뭔가 막 가서 해야 되고, 이게 가치 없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예전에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 모든 시간들이 우리에게 다 의미가 있는 시간이고 그냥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
음, 음,
그래서 이걸 만나기까지는 아, 참 많은 시간이 필요하구나.
음,
많은 쉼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구나.
음,
그냥 요즘엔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사람들마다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사고하는 폭만큼 타인을 이해하잖아.
음, 음.
그래서 우리 부부가 이런 삶을 산다고 하면 누군가는 걱정해.
하지.
이런 삶을 살아본 적 없는 사람들, 너 그렇게 살면 어떡해?
어, 어,
노후 준비해야지. <laughs> 그거는 그 사람의 생각. 근데 또 반대로 이렇게는 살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는 사람들은 부러워 이렇게 말해.
맞아. 음,
근데 이렇게 사는 삶에서 행복감을 찾아본 사람들은 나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
음,
근데 우리가 이러고 있다고 하여 우리가 돈을 못 버나? 아니잖아.
아니지.
우리가 뭔가 행하는 행동을 하지 않을 때도 뭔가 돈이 만들어지는 우리 나름대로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
그렇지.
지금 또 구독자도 궁금할 거야.
아,
점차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부부가 여유로운 삶을 살면서도 먹고 사는 먹고 사는 일상에 흔들림이 없는 삶을 어떻게 만났지?
우리 나름대로 밥벌이를 하고 있지.
우리 나름대로 밥벌이 하고 있지.
그렇지.
그리고 우리 나름대로 사회적인 지위도 가지고 있잖아.
아, 있지, 있지.
나 주 3회 일하러 가, 남편.
오, 그렇지, 그렇지.
강의하러 가. <laughs>
기술도 있고, 어, 나도 물론,
그럼, 그럼. 지금도 남편을 위해서 돈이 일을 하고 있잖아.
어,
지금 엄청 궁금할 거야. 그 비법이 궁금할 거야, 지금.
어.
<laughs> 지금 가르쳐 줄 수 없지.
그래서 예전에는 직업이 한 개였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진짜 변한 것 같아.
그렇지. 이제는 네다섯 개 돼야지.
그래서 한 직업으로 평생 정년까지 없는 것 같아.
살 수 없지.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는 게 앞으로는 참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린 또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근데 진짜 그렇게 살아야 돼. 우리 때만 해도 시대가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지 않았어. 우리의 부모님 세대는.
음, 음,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나서 들어간 직장이 평생 직장이었어.
음.
40년 정년 퇴직하실 수 있었던 거지.
맞아, 맞아.
근데 이젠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어, 남편.
어.
그리고 그 회사에서도 40년 동안 우리의 기술을 요구하지 않을 수도 있어. 왜냐, 기술이 너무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니까.
아, 진짜 그 말은 맞아.
그래서 이제는 하나의 직업군을 가지면 안 돼. 파이프라인이 하나만 꽂혀 있으면 안 돼. 여러 개 꽂혀져 있어야지.
안 되지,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유튜브 하는 거, 그리고 내 강의하는 거, 우리 뭐 이것저것 하는 것들이 다 하나를 향해서만 모든 에너지를 쏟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근데 그 와중에도 꼭 지켜야 되는 거는 두 방울의 기름.
음, 음,
우리 가족, 그리고 내 건강.
음.
왜냐하면 나는 60대, 70대, 80대 때 가장 바쁘게 일할 예정이라서 내 꿈이 뭔지 알지? 존재감 살아있는 할머니 되는 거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나는 80살 때도 존재감 살아있는 할머니가 되기 위해서는 그때도 여전히 입을 이렇게 쉼없이 움직일 거야, 남편. 그러려면 체력도 좋아야 되겠지?
음,
<laughs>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아, 꼰대 할머니라는 이야기를 듣지 않기 위해서는 나는 끊임없이 공부해야겠지. 끊임없이 사고해야 될 거고, 뭔가 성장하고 계속 발전할 거야.
음. 사실 나는 네가 가장 고마웠었던 게 나를 쉬어가게 해주었던 거.
음, 음,
그게 진짜 되게 너무나 고맙고, 그게 어찌 보면 나를 또 살린,
음, 음,
그냥 그런 것 같아서.
음,
근데 또 지금은 우리가 가장 사이 좋은 친구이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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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부부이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 그래서 여기 우리가 또 같이 이렇게 영상 찍고 하는 이 시간도 난 사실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음.
어.
남편 지난 영상 찍을 때 남편도 막 말 많이 하고 싶은데 나 혼자 말 많이 했다고 삐꼈잖아. 오늘 충분히 말한 것 같아.
아, 좀 좋은 것 같아.
<laughs> 요즘에 내 채널에 왜 이렇게 지분 많이 갖고 싶어 하니? 요즘 막 계속 뭔가 말이 하고 싶니?
아, 이게 지식이 계속 들어오니까 계속 내뱉고 싶은 거야.
<laughs>
그래서 그냥 아, 네가 그래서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싶은지도 아, 난 조금 알겠어. 지식이 계속 들어오고 나도 모르게 책을 읽고 하니까 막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진리라고 생각했었던 것이 균열이 이루어지고 그 균열에서 내가 한 발짝 성장하고 나면 뭔가 막 말하고 싶어.
어,
요즘에 남편이 그걸 느끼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내 경험치로만 살다 보니까 뭔가 거기에서 이제 좀 갇혀 있었거든.
그렇지. 응, 응,
근데 책을 읽고 하다 보니까 아, 그냥 새로운 생각들이나 그런 진리 같은 것들이 내 머릿속으로 막 들어오니까 그걸 막 입으로 내뱉고 싶은 거야.
응, 응, 응. 맞아.
아, 그래서 조금 그때 그랬지.
맞아. 조만간 내가 내 채널에서 남편 소개시켜줄게. 그래서 그때 이제 마음껏 말 좀 해라.
아, 진짜. 아, 그때 좀 털까?
어, 어. <laughs> 밥 먹, 애들 소풍 갔다.
아, 진짜.
보러 가자.
그래. 우리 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어, 그럴까요?
네.
너무 귀엽다. 또 전직 유치원 원감 선생님 또 아는 척하러 가줘야지.
아, 알겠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네.